괜찮으세요?
네, 조금만 더 통통 튀겨주세요.
통통 튀겨주세요.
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도련님 하겠습니다. 도련님. 도련님 하겠습니다. 형 여기 모니터, 구영 팀장님 여기 모니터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여기서 계속 하울링 나는 것 같은데 엄청 막 열려있는 듯한 소리 들려요.
망설이지 말고 내 손 잡아요. 우리 길을 가요. 까탈라데비를 해줘요. 꽃놀이 가요. 우리 지금 꽃놀이 가요. 꽃길 위에서 내 마음을 말랑말랑 녹여버려요. 길까 말까 주저하지 말고 내 맘 내겨요. 우리 바리바리 싸요.
님, 김종감님 어디 계십니까? 네, 뒤쪽에 계시고, 김보림님 어디 계세요? 앞쪽에 계시고, 이정숙님 피켓 한번 들어볼게요. 예, 만들어 오신 거 거꾸로 드셨네. 최운지님 피켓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보세요. 너무 높게 들면 안 돼요. 그렇게 들면 안 돼요. 스톱. 그 정도로. 예. 그 다음에 김오종님 계시고, 임순옥님 가족분, 임순옥님. 그 다음에 박혜정님, 박혜정 정소정님 계시고, 김동준님 가족분들, 김동준님 가족분들 앞에 계시고, 감독님이 앞쪽에 나중에 13번 출연합니다. 천민정님 가족분들 계시고, 신한웅님 들어보겠습니다. 피켓 한번 다 들어볼게요. 피켓 다 들어보세요. 한번 확인만 하겠습니다. 피켓 들어보세요. 피켓 만들어 오신 거. 현수막도 다 들어보고 피켓도 다 들어보겠습니다. 현수막 뒤로 나가세요, 선생님. 아버님 뒤로 나가시라고 제발. 예. 양손 높게 들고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전국하면 노래자랑 해보겠습니다. 전국! 자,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 함성 박수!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몸이 조금이라도 불편하시거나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참지 마시고 옆에 계신 우리 젊으신 분들이 본인의 일처럼 적극적으로 좀 임해주시고, 저희도 안전요원분들이나 공무원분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절대로 성급하게 이동하지 말아주시고 안전요원분들 안내에 따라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녹화 진행하겠습니다. 피 들어오세요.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왼쪽 빗물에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 잃어버린 첫사랑도 있는데 손머리 깜빡깜빡 다 준비! 희미한 기억 속에 가운데 그대 만나 말이 없는 사랑 자꾸만 말아주는데 다 같이 울지는 말아요. 보성군 보성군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아, 나 겁나게 많이 와버렸어요. 네, 어쨌거나. 예, 아, 반갑습니다. 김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많이 덥죠? 그냥 더운 게 아니라 험한하게 덥죠? 미쳐버려요. 그죠? 그런데도 우리 보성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와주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저희 외갓집이 다 전라남도여가지고 선생님들 오시면은 참 구수해요, 말이. 그죠? 어떻게 실제로 보니까 예뻐요? 오메, 그 얘기를 한 5번밖에 얘기를 안 하네. 실제로 보니까 예쁜 거는 둘째치고 우리 할머니가 늘 그랬어요. 아이, 신영아, 너는 인물은 그렇다 해도 귀인이 있어. 귀인 있으면 다 돼. 괜찮아. 인물이 쬐까 그래도 너는 귀인 있은 게 괜찮아. 어떻게 실제로 보니까 귀인 있어요? 귀인 있잖아. 아이, 감사합니다. 예. 저희 전국 노래자랑 오늘 또 멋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장 보성군을 찾아왔는데요. 일단은 손머리 위로 박수를 해줘야 되는데 많이 덥잖아. 부채질을 하면은 더 더워요. 예. 그것이 그 비밀이었는데 일단은 박수 칠 때 손머리 위로. 어메, 마음이 안 맞는가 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예. 요렇게 자, 여기서 박수 함성. 그라제라, 그라제라. 예. 잠깐만, 저쪽에 작게 가만히 서 있어서 아, 네, 김신영이 저렇게 쬐끔하구만. 어메, 여기다 어디다 소문낸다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봤잖아요. 그죠? 박수 함성 열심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 보성 국민 여러분들이랑 저랑 짜고 칠 게 하나가 있어요. 가수가 나오잖아요. 가수가 나오면 한 곡 부르고 나가면 약간 민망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왼쪽 손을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봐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화가 많으셔. 앵콜! 앵콜! 그러지 마시고 에이, 에이, 그러죠. 예, 그러죠. 딱, 예, 화가 많은 게 앵콜! 이러면 어메 내가 뭐 조금 잘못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앵콜 앵콜 아셨죠? 그 어떤 가수가 나와도 우리끼리 비밀이에요. 자, 브라보 나왔어요. 예. 자, 지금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덥고 많이 힘든 날이기 때문에 예, 힘드시면 알아서 이쪽으로 예, 저기 응급 의료센터가 있어요. 예, 이쪽으로 꼭 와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방차도 있고요. 아셨죠? 건강하게 안전하게 즐겁게 오늘 하루 쥐탕나게 놀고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